뭐? 먹는데도 빠진다고? 체지방 분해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. 바로 먹으면서도 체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음식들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자, 빠르게 설명 들어갑니다. 집중해주세요. 단백질의 마법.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백질이에요. 닭가슴살, 생선, 계란, 콩류 같은 단백질 음식들은 정말 대단한 능력이 있어요. 우리 몸이 이런 음식들을 소화할 때 다른 음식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사용한다는 거예요. 쉽게 말해서 먹는 것만으로도 칼로리를 더 많이 태운다는 뜻이죠. 게다가 근육량도 유지해주니까 일석이조예요. 매운맛의 비밀. 두 번째는 여러분도 잘 아실만한 거예요. 바로 매운 음식들이에요. 고추, 생강, 마늘, 계피. 이런 향신료들이 우리 몸을 뜨겁게 만들잖아요. 그게 바로 체온을 올려서 칼로리를 더 태우고 있다는 신호예요. 특히 고추에 들어있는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지방 분해를 직접적으로 도와준다고 하니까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겠어요. 일상 속 도우미들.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자주 마시는 녹차나 커피도 훌륭한 도움이에요. 녹차에는 카테킨이, 커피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지방을 태우는 걸 도와주거든요. 하루에 두세 잔 정도면 딱 좋아요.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. 브로콜리, 시금치, 사과, 블루베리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들이에요. 이런 음식들은 소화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들고 배가 오래 부르니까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되죠. 건강한 지방. 마지막으로 조금 의외일 수도 있는데 아보카도나 견과류, 올리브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도 필요해요. 이런 좋은 지방들이 우리 몸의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줘서 지방 대사가 더 잘 되도록 도와주거든요. But 하지만 기억하세요. 음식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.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잠, 스트레스 관리까지 함께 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음식들 하나씩이라도 식단에 추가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하시면 더욱 다양하고 유익한 꿀팁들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